할아버지, 옛날 얘기해주세요.
그래 그래. 흥부와 놀부 얘기해 줄까?
와, 재밌겠다.
옛날 옛날에 흥부하고 놀부하고 살았단다. 그런데 어느 날 아이고 제 여사님. 아이고 여사님 어쩐 일로?
잘 지내시죠?
예.
시간 괜찮으시면 지금 좀 뵐까 해서요. 사거리 제비다방에 있을게요.
예.
할아버지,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어떻게 됐냐고요? 할아버지!
깜짝이야 요놈아.
그래서 어떻게 됐냐고요?
어떻게 되면 죽었지. 지금 2023년인데 이놈이 알아내 공부하라고.
할머니! 할아버지 지금 누구 만나러 간지 아세요?
안다.